어, 그러면 유명한 지금 테니스 선수들도 자기 손 사이즈에 맞는 이제 그립 사이즈로 튜닝을 해서 라켓을 사용하는지 네, 궁금합니다.
예, 여러분들 국내 사이트 말고 해외에 있는 뭐 테니스 웨어하우스나 그 다음에 유럽에 있는 그 테니스 익스프레스 사이트 있는데 그거는 지금 그 유알엘을 막아놔가지고 크롬으로 해가지고 다른 아이, 저 유알엘 그거 에프티피 써서 들어가지 않으면 접속이 안 되는데 테니스 웨어하우스만 들어가 봐도 예전에 제가 이제 블로그에도 올렸었고 요 얘기 지금 유튜브 올 만든 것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 가서 라켓 그 선택해서 보면은 그립 사이즈 항목이 옵션이 있는데 한국에는 그립 사이즈 항목 자체가 없잖아요. 그냥 사분의 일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웬만큼 이제 대중화된 브랜드의 이제 라켓들은 최소한 다섯 가지 그립 사이즈가 선택할 수가 있고 적어도 세 종류 정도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선수들은 맞는 그립 씁니다.
음,
그리고 제가 연수 갔을 때 그때 이제 프린스 브랜드인데 그때가 십오 년도인데 유에스 오픈 끝나고 그 프린스 브랜드 팀에서 그때 이제 안젤리카 케르버랑 그 다음에 존 이스너 선수가 쓰는 라켓을 가지고 왔는데 그때 이제 케르버가 삼 그립, 이스너가 이제 오 그립 쓰는 거 제가 이미지로 버터캔 모양 보여드릴게요.
음,
요거 제가 예전에 서브 이론 강의 다닐 때 프레젠테이션 화면에 쓰던 건데 저는 이때 가서 그 다른 사이즈 그립 모델을 처음 봤어요.
음,
실전으로. 그리고 그 고해 말고 그 다음에 제가 연수 갔을 때 이제 라켓 매장 가가지고 그 한국에서 제가 쓰고 있는 동일한 라켓 브랜드의 모델 그 찾으러 샵에 가가지고 거기서도 이제 라켓 그 맞는 거 이제 찾아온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당연히 선수들은 자기 손에 맞는 거 씁니다. 예.
음,
여기서 선수들은 예, 한국 선수들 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한국에서는 그러느냐? 아닐 확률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음,
그리고 보면은 똑같아요. 선수들 보면 다 사분의 일이에요. 그러고 나와가지고 지도자 한다고 그러면서 어? 저한테 온 이제 주니어 선수들이나 아니면 성인들 가가지고 거기서 배워서 그립 사이즈 얘기하고 저걸 쪼면 자기 경험 이야기하고 얘기하거든요.
음,
아, 나도 초등학교 때부터 했는데 나도 그냥 사분의 일 계속 썼다고. 그리고 자기 썼으니까 니들도 그거 쓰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웃긴 거죠. 그럼 내가 티셔츠 백입이니까 크든 작든 무조건 백입이라고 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음,
그게 말이 되냐고, 말이. 그게 뭔 논리예요, 논리가. 논리나 근거가 있어요? 맨날 제가 얘기하잖아요. 옷이든 신발이든 심지어 장갑도 사이즈가 있는데 왜 그걸 한 개 맞춰서 써야 되냐고. 그러니까 요즘같이 오픈소스 사회에서 인터넷 뒤져보라 이거요. 구글링 해보라 이거요. 원래 나와. 한국에 사분의 일밖에 안 가지고 오는 거예요. 돈의 이름 다른, 다른 사이즈도 있고 또 없는 거는 제가 튜닝해서 맞춰서 하는데 이렇게 하는 분들은 이제 자기 손에 맞는 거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선수들은 자기 손에 맞는 거 찾아서 합니다. 그래야지 그 기량이 나와요. 회원님 이전 영상에 그러셨잖아요. 다른 분 뭐, 뭐, 그 남자분 라켓 잡았는데 회원님 라켓보다 지금 무게 적은데도 그냥 들, 잡는 느낌만 가지고 가볍게 들어 올리는 느낌에서 벌써 차이 난다고 하잖아요.
네.
이거를 가지고 휘두른다든가 힘을 주고 정타 때리려고 더 파워풀하게 휘두른다든가 아니면 무슨 라켓면 조작하고 다른 어떤 섬세한 기술 한다고 할 때 그 컨트롤이나 그 조작성이 나오겠냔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손에 맞는 장비 들고 하는데 왜 이거를 장비를 안 맞춰야 되냐고. 도대체 그런 마인드가 어디서 나와요, 도대체가. 딴 스포츠 그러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야구 보면은 이제 일 번 타자가 있고 사 번 타자가 있으면 보통 일 번 타자들은 단타 치고 출루해서 이제 앞쪽에 나가서 루에 이제 올라가는 선수를 이제 카운트 올리려고 하는 거고, 삼 번, 사 번 정도 타자들은 장타들 길게 막 긴 안타 홈런 치는 이런 선수들 오는데 체격 차이도 크지만은 자기 손에 맞는 방망이 쓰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그 두, 두 선수 야구 방망이 갖다 놓고 손잡이 비교하면 차이 납니다. 체격 차이도 나지만, 아, 꼭 그 체격에 비례하진 않지만 어쨌든 각각 다 자기 손에 맞는 방망이 쓰는 거예요. 야구 선수들이 자기 배트 자기 손에 안 맞는 거 쓴다고 생각하시냐고요? 아니에요. 야구 조금만 알아도 그 상식이에요, 상식.
음.
그럼 테니스는 근데 기성으로 나와 있는데 왜 안 맞춰 쓰냔 말이에요. 그래놓고서는 뭐 오버그립 한 개 더 감아 써라. 이거 웃긴 소리입니다, 웃긴 소리. 한국 선수들 그런 거 못 봤다고 다른 나라 선수들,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적인 선수들도 그립 사이즈 안 맞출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는 아주 큰 오류라는 거. 그리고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선호랑 그 케르버 거 사진 보여드렸죠. 기성으로 나와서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있는데도 그 브랜드 안 가는 거예요. 어떤 장비 선택해서 어떤 테니스 할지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니까 잘 판단해서 도움되는 테니스 하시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